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여기 눈 밑에 어, 실밥을 오늘 풀었는데 오늘 메이크업을 오늘까지 안 하는 게 좋다고 해서 네, 오늘은 아, 메이크업을 안 하고 또 나가기 좀 그래서 집에서 키는 걸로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눈 밑에 피지가 엄청 큰 게 찼는데 안 돼서 찢었었거든요. 어, 그래도 깨끗하게 됐어요, 이거. 맞죠? 아프진 않았어. 근데 여기, 여기에 피지가 찼는데 이만한 피지가 찼었어요. 이만한 피지. 찢어가지고 기웠다니까요. 밥 안 먹었어요. 비빔국수를 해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이야. 일로와. 저 이것들이 사춘기야 지금. 일로 와봐 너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라. 오지도 않아. 일로 와. 너네 개춘기. 왜 엄마 이불에 오줌 쌌어? 어? 엄마 이불에 누가 오줌을 싸랬어? 어? 오줌! 얘, 얘가 내 이불 오줌 쌌다. 이번에는 진짜 얘가 오줌 싼 거예요. 내가 오줌 싼 거를 얘한테 덮어 쓴 게 아니라 진짜 얘가 잠깐 뭐 하는 사이에 아까 병원 간다고 빨리 실밥 풀러 가야 되니까 간다고 분주분주분주한데 얘가 오줌 쌌어. 음... 개춘기야, 개춘기. 음. 어, 안녕하세요 매니저님들. 일단 국수를, 비빔국수를 좀 해 먹어볼까요? 자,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삼십 인분이에요. 삼십 인분. 이게 몇 인분일까? 이게 몇 인분이지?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그릇 버리지 말고. 여기 도토리, 도토, 도, 저기, 도토리묵 무침 잘하시는 분 레시피 없어? 그냥 대충 생각나는 대로 할까? 일단 이거. 근데 도토리묵에는 식초 넣으면 안 되잖아. 또 식초 넣어서 또 그런 식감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거든. 새콤한 거. 그죠? 일단 내 생각엔 간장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맞죠? 내 생각에는 간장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맛있을 것 같아. 간장, 참기름은 필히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참기름, 깨소금, 깨소금 필히 들어가. 어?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여기다 넣어야지. 죄송합니다. 여기서 고춧가루를 넣고 꿀.
꿀을 좀 넣어보자. 꿀. 꿀 넣고, 단맛 때문에 꿀을 좀 넣고. 그 있잖아, 산에 가면 파는 거 그런 맛을 내야 한다니까. 음, 맛있어. 아, 짜라. 요즘에는 시중에 도토리 묵이 요렇게 돼서 팔더라. 이거를 야 이렇게 쓰는 거야. 이야 야야 이야 이야 이야. 알맞게 넣었어. 맛있다. 음. 야, 이거 알배추라니까 진짜 맛있다. 지금부터 국수를 삶도록 할게요. 음. 아이고, 야. 그거 사러 어디까지 갔다 왔는데 또 쓸데없는 거 사왔구만.
아니 아니 필요 없어.
그래? 야, 기다려봐. 너 재료부터 준비하고 해. 오뎅 왜 이렇게 많이 사왔는데? 어?
묵은지. 아니, 나도 먹으려고. 이거 말고 따로 구워 먹으려고.
저희 한 장이면 되는데? 두 장?
어?
두 장이면?
그럼 나머지 내가 먹는다.
음, 진짜?
응.
인사해라, 민호야.
어, 안녕하세요.
단무지도 일회용 팩 하나 줘봐. 이거 다 먹으니까. 음. 음, 갖다 놔. 이거 나중에 그거 해서 먹.
아, 국수 이래 놨네.
음.
단무지를 먹나? 그럼 조그마한 거 사고 그랬네.
아니야, 그거, 그거 할 거라니까. 단무지 볶음. 이건 너무 많은 거 아닌가, 국수?
그러니까. 몇 분이나 삶노?
이거는 몇 분이 없어. 감이 있어요, 감이.
다 된 거 같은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얘를 담궈갖고 투명해지면 돼. 아니, 멀었어.
어. 불이 너무 세다. 그 다음에 이 쫄깃쫄깃하게 먹으려면은 그게 있어야 되는 거 아이가?
한번 해보자. 너 안 먹는다며?
안 먹지?
먹어봐봐.
밥을 너무 많이 먹다.
진짜 안 먹지?
응.
저 도토리 묵 먹어봐봐. 맛있는지 맛평가 좀 해줘봐.
묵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야, 묵보다 이게 뭐고, 이거 옆에 이런 거, 야채.
어?
어?
어.
배추? 이 맛있네.
배추?
음. 빡빡 문대라.
기다려. 뜨거워서 빡빡 문지러지나. 기다려, 기다려.
이 야채는 뭐고, 간장, 설탕, 다진 마늘, 땡고추, 고추장. 맞지?
아니다, 민호야.
아니, 대충 내가 알지. 간장, 설탕,
아니라고. 고추장 꺼내줘.
그, 저, 넣고.
새로 산 고추장 꺼내줘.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많지? 이 밥으로 하면 한 네 공기, 다섯 공기, 네 공기, 다섯 공기 들어가. 누가 이런다?
아이고, 진짜 옆에서 잔소리가 잔소리가. 아유 씨.
참기름. 참기름을 사야 되겠네. 다 썼네. 참기름을 은근히 또 먹네, 우리가.
잔소리가 진짜.
어. 빼놓고. 미원이 딱 들어가면 맛있지. 액젓!
액젓 필요 없다, 나는.
치킨스톡.
필요 없다.
다진 마늘.
아, 필요 없다.
다진 마늘 안 넣는다고? 다진 마늘 들어가야 될 텐데.
안 한다.
어. 식초를 좀 빼면 괜찮을 텐데. 고춧가루.
먹어, 맛이 먹어. 조금 부족한가 봐. 됐다.
저 고춧가루 냉동실에 또 있는 거 알지? 이거 말고. 어? 됐나? 맛만 볼까?
아니, 맛 안 봐도 된다.
아니, 아까 바로, 아까 그거 엄청 맛있더만.
고추장 볶음?
어, 고추장 볶음. 그때 밥을 너무 많이 먹다.
야, 너무 많다, 이거 어떡해?
아, 맛있다. 땡고추가 좀 들어가면 맛있겠구만. 두 개, 한 개 줄게.
아니, 아니, 괜찮아. 민호야, 괜찮아.
괜찮나?
아, 민호야, 괜찮아. 어, 난 안 먹어.
다진 마늘, 식초, 식초. 괜찮겠는데.
너무 많은데, 이거? 기절 조금 하겠다, 진짜. 아. 민호야, 이거 좀 먹어라.
어?
너무 많다, 이거 어떡해, 나?
너무 많다고?
양 조절을 잘못했는데.
좀 먹어볼까, 그만?
어, 일로 와. 그릇 갖고 와.
음식 실종이야. 이제 보이죠? 음.
아, 아까 밥은 너무 많이 먹는데, 내가.
저 왜 저래? 왜 민호야? 매웠어?
사례 걸렸다. 아, 뒤집 뻔했네, 사례 걸리가. 으. 아, 오늘 저녁밥, 이게 저녁밥 해야겠다. 점심, 저녁을 연속으로 먹네. 맛있다.
음.
이게, 오뎅은 후라이팬 굽는, 그거 굽는 거보다, 전자레인지 얇게 쓰니까 하니까 쫄깃쫄깃하네. 응?
야,
쫄깃쫄깃하게 맛있네.
니 나가서 먹으면 맛있는 거 많이 없지?
음, 이상 없지.
그제?
음,
니는 내, 내한테 벌써 내 입맛에 니 길들여졌어.
음, 음,
어. 니는 내가 해준 음식이 제일 맛있지?
음. 고춧가루가 매운 건가, 이게?
T야.
음?
얘 T예요, T.
음.
아니, 그,
오뎅.
야, 니 이엔티제이네.
E,
어, 엔티제이.
N은 뭐지? E, N, T, J. 나는 그거 공존한다. N하고 뭐지? 두 번째.
S?
S하고 공존할걸?
니 어떻게 알아?
그때 들었는데, N이 뭐지?
야, 도토리묵 이렇게 팔아도
어, 맛있네.
사 먹으러 이제 갈 것 같더만.
음. E, N, T, N도 공존하고 나는, 그 다음에 끝에 J 있잖아.
음.
J도 공존하고, J하고 뭐고,
아니, 니는 진짜 J다. P는 아니야. 니는 계획, 진짜 계획형이야.
계획형도 있는데 또 그것도 있다.
즉흥적으로 하는 거야?
어, 그것도 공존하고, 그 다음에 그것도 공존한다, 나는. E하고 또 한 개 더 있다, 얘가.
아이.
I도 공존한다. 다 공존한다. F 빼고는 다 공존한다. F 하나 빼고 싹 다 공존한다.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다 먹나?
치워주세요.
어, 치우고 있다.
아줌마 치우고 나 저기 포카리 하나 줘요, 아줌마. 포카리 얼음 좀 넣어주세요. 아줌마 깨끗하게 치워요, 알겠죠?
응.
우리 회장님 또 더러운 거 싫어하시니까.
어.
아우. 야, 내가 해준 고추장 볶음 맛있잖아.
어.
Best of the best야.
어.
진짜.
밥하고 같이 먹으니까는 저거 특히 내 지금 밥에 온갖 거 다 해놔서 그렇지.
어.
그냥 생 햇반 있다, 이가. 그냥 어, 흰 거만 있는, 흰밥, 흰쌀만 있는 생 햇반.
야, 도마 밑에 칼 있다, 조심해라. 어. 어.
거기다가 뭐, 그냥 먹으면 완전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다고?
어.
음. 아까 한우 다진 고기 사와서 내가 고추장 불고기 해줬거든. 아우, 잘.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 많이 먹다, 이가, 아까.
너무 맛있어갖고?
어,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이 먹다, 이가.
음. 아줌마!
야,
아줌마!
야, 야, 말 들어봐봐.
아줌마!
우리 집에 웬만한 양념장이 없는 게 없는 줄 아나? 웬만한 거 다 있는 줄 아나?
음. 아줌마! 설거지 할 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어,
그거 아줌마 월급보다 더 비싼 그릇이에요.
어,
그 조심히 다뤄주세요, 아줌마.
음.
아우, 정말 요즘 아줌마들. 아줌마!
어?
식기, <laughs> 식기세척기 왜 안 써요, 아줌마?
아, 이 정도는 내가 더 빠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는 다른 데 이제 바닥 청소하고 세탁기 돌리고 뭐 할 때 돌려놓고 하는데,
네. 아줌마, 지금 식기세척기 안 쓰니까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이거 끝나면 할 게 없다. 청소할 게. 하고 이불도 빨았지.
아우, 정말.
다 했다, 이거.
<laughs> 나 오늘 백만 안티 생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진짜 앉아서 씨부리게 만다면서. <laughs> 아줌마, 시집, 어, 그, 아우, 이 고추장 그거 비싼 건데, 그걸 빡빡 문지르면 안 돼요, 아줌마.
빠방 문제를 해야 된다.
저 칙칙칙 뿌려가지고 좀 해요.
아, 그, 그, 가만히 있어봐. 내가 알아서 한다.
아줌마, 저 칙칙칙.
왜?
아줌마, 칙칙칙칙.
지금은 아직 그거 할 때가 있어. 청소를 할 줄 모른다, 이거.
아줌마, 정, 정수기 위에 안 닦아요. 네, 거기다 안 닦고. 음, 어, 잘했어요, 아줌마. 네, 어, 너무 잘한다. 그래, 그래. 아, 잘한다. 음.